안녕하세요. 짱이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오늘 다 저녁 때 잠깐 캠핑장에 들렸습니다. 어저께 그저께 짝꿍이 4시간에 걸쳐서 하엽 정리를 전부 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또 오후에 잠깐 짬을 내서, 한 짬은 아니죠, 한 4시간 정도 그 정도 관수를 했답니다. 이게요, 저 수도 샤워로 이렇게 이걸로 해서 쫙쫙 뿌려주면 솔직히 뭐 10분에 한 번씩 3번 정도 그렇게 전체 관수를 할 때는 쉬워요. 쉬운데 겨울 관수는 그렇게 막 넉넉하게 줄 수가 없잖아요. 화분에 반 정도 젖는다 싶게 그렇게 줘야 하기 때문에 양도 조절을 해야 되고, 또 개수도 많고 숫자도 많고 제가 키우는 건 또 다 쪼만쪼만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물 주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제가 쓰는 물통이 예전 영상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렸듯이, 자, 요런 거, 요런 물통 압축 분무기죠. 이렇게 펌프질 해가지고 쓰는 압축 분무기, 요게 5리터짜리인데요. 이걸로 줘도 5번 6번을 타야 돼요. 오늘은 제가 칼슘제를 요 통에다가 섞어서 좀 줘달라고 하고 부탁을 하고 갔습니다. 칼슘제 용기는 별로 없지만 또 제가 쓰는 칼슘제 많이 소개를 드린 대로 이렇게 덜어다 놓고 썼는데 이거 2번 주고 나니까 벌써 다 썼네요. 나중에 칼슘제 이름이라든가 이런 거는 나중에 <laughs> 알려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칼슘제 물 겸 겨울 관수 겸 전체적으로 주었답니다. 제가 주말 때 왔을 때 전체적으로 다 물이 고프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물 주고 나서 칼슘제 약을 주었기 때문에 털어주지 않고요. 겨울에는 이렇게 저녁 되면 이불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덮거든요. 그래서 온도 관리가 기본적으로 되기 때문에 또 칼슘제도 어쨌든 뭐 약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아이들이 흡수하는데 4시간 정도 걸려요. 기본적으로 칼슘제라든가 뭐 영양제라든가 뭐 이런 희석한 물, 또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드는 친환경제 이런 거를 줄 때도 이 다육이 몸에 뿌리까지 흡수하는 데는 한 최소한 4시간 정도 걸리는데, 칼슘제가 주었다고 해서 금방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칼슘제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뿌리서부터 흡수해서 요 잎장 끝에까지 갈 때까지 시간이 꽤 굉장히 오래 걸린대요. 그래서 칼슘제는 주고 나서 금방 효과를 보는 것보다도 동안 그냥 1년 정도 꾸준하게 규칙적으로 주면 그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배웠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다육이는 물 주고 났을 때가 제일 이쁘잖아요. 이거 보세요. 물방울, 물보석이라고 하죠. 물보석을 맺힌 모습이 너무 예쁜 거예요. 물 관수하고 오늘 하루 동안 너무 수고해서 짝꿍을 생각해서 이 모습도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 저녁 때 다 저녁 때 왔는데 멀리 이천에서 구독자님께서 또 가족들끼리 다육이 나들이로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또 제자리를 보고 싶다고 해서 보여드리고, 제가 그랬잖아요. 오시면 기념품 하나, 두 개도 못 드립니다. 딸랑 하나, 제일 예쁜 거 갖고 싶은 거 하나를 조금이로 이렇게 콩분을 하나, 그 따님이 따라오셔서 따님한테 챙겨서 그렇게 드렸답니다. 그리고 나서 물 준 모습을 보고 나서 어쩌면 이렇게 예쁘게 잘 키우시냐 하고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이 많은 키핑장에 짱이맘께 제일 작고 제일 국민이가 많고 제일 저렴이 착한이고 그렇답니다. 여러분들께서 예쁘게 봐주시니까 예쁜 거예요. 그리고 다육이는 안 예쁜 아이들이 없잖아요. 이렇게 물보석 먹고 나면 다 예뻐요. 요 뭐 2,000원, 3,000원짜리 러블리 로즈도 예쁘고, 요게 로즈킨이랍니다. 러블리 로즈하고 비슷한가요? 많이 다르죠. 요건 금이고 요건 그냥 러블리 로즈랍니다. 그래도 물보석 먹고 나니까 마음이 놓이는 거 있죠. 겨울에 물 고파서 한참 이렇게 얼굴들을 많이 줄였어요. 줄이고 떼글해지고. 그런데 요거를 이제 다진다고 하죠. 다지는 거기 때문에 뭐 겨울 물관수도요, 물관수에 따라서 다육이를 얼마큼 떼글떼글하게 다지느냐, 얼마큼 성장을 시키느냐인데, 겨울에는 날씨가 추워서 언젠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죠. 물을 먹고 등치가 커졌다 하는가 하는 것도 성장을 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다육이가 비만이에요. 비만이 되는 겁니다. 물 흡수를 많이 해서 빵빵해지는 거고, 세포가 팽창을 하는 것 뿐이랍니다. 그 수분이 또 빠져나가면 이 아이들이 또 얼굴을 줄이고 그렇게 겨울 때는 그래요. 근데 봄하고 가을은 다르죠. 물 관수 먹고 성장하고 아가도 달고 키우고 하는데, 물론 기본적으로 겨울에도 아가도 달고 하긴 합니다만 전혀 성장세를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키핑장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영상 5도 이상을 유지하기 때문에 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만, 이 아이들도 사계절을 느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물관수를 하고, 이 아이들이 아, 봄이구나, 여름이구나, 가을이구나, 겨울이구나 이거를 느껴야 씨를 맺히고 꽃도 피우고 이 기본적인 생체 리듬에 따라서 이 아이들이 예쁜 모습을 성장을 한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짝꿍이 너무 수고했을 것 같아 가지고 같이 저녁 식사도 좀 하고 할까 하고 키핑장에 왔는데 물보석 맞은 모습이 너무 예뻐 가지고요. 영상에 또 안 담을 수가 없는 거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예쁜 모습을 담아 본답니다. 겨울 때도요, 이렇게 키핑장 환경이 좋으니까 예뻐지는 건 사실이에요. 이 키핑장에서 키우는 다육이들을 보면서 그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그러실 것 같아요. 키핑장에 가면 환경이 좋으니까 무조건 예뻐진다. 뭐 그 말씀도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만, 기본적으로 온도와 습도, 환경 뭐 이런 거를 신경을 안 쓴다는 거는 맞지만, 저도 키핑 생활에서 이렇게 국민 다육이를 열심히 키워보지만 확실히 내 손이 가고 안 가고에 따라서 다르답니다.
이렇게 심어놓고 건강하고 아프지 않은 건 다행이지만 그래도 옷을 갈아입혀 가면서 이렇게 수형을 만져줘 가면서 하엽 정리도 해야 되고 각종 방제도 해야 되고 또 예쁘고 더 튼튼하게 크라고 이렇게 칼슘제도 줘야 되고 여러 가지 정성을 쏟아야 이 아이들이 예쁜 모습을 보여주죠. 이렇게 조금이지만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면 진짜 예쁘죠. 요거 이름도 잘 생각 안 나요? 야생 코롤라타. 이것도 베란다에서 키웠던 아이 중에 하나죠. 이제는 여기 있는 아들은요, 이렇게 보면은요, 이름을 아는 아이들보다 모르는 아이가 더 많습니다. 이거는 아이시그린이랍니다. 가운데 마사돌이 또 좋게 끼어 있죠. 여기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듬성듬성 빠져나간 자육이 보인답니다. 에그리원도 두 개였는데 하나는 또 선물로 드렸고요. 또 여기도 화분이 이렇게 하나 비었죠. 치아와가 있었는데 또 오신님께 드렸답니다. 요게 아이스크림 같기도 하고 가물가물합니다. 아, 아이스크림이네요. 제가 베란다에서 키웠던 아이스크림인데 이렇게 작은 분에 얼굴을 좀 줄여드렸어요. 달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 분에 가을에 분갈이를 해준 것 같으네요. 요것도 멜로우 웰로우 외두랍니다. 아, 요거는요 미니 황병인데 얼굴이 너무 많이 줄였어요. 물을 조금 좋아하는 다육이도 있고 물을 조금 싫어하는 다육이도 있는데 일일이 구분을 할 수가 없었고, 제 키핑장의 다육이들은 지금 한 3주 넘게 물을 많이 굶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관수를 해도 괜찮겠다 싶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관수를 했습니다. 예쁩니다. 이 아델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즘 베란다에서도 그렇고 키핑장에서도 그렇고 아델이 진짜 예쁘죠. 예전에는 이런 아델이요, 몸값이 좀 나갔던 아델이고 지금도 이 아델이 뭐 흔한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한답니다. 아주 상당히 매력 있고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이렇게 자리를 조금 이동을 했어요. 조금 밝고 환하고 화분이 좀 예뻐 보인다 하는 아이들은 저쪽으로 자리를 바꿨는데 요 사각분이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맨날 예쁘다 하고 보여드렸던 애플파이인데 또 오늘은 안 예뻐 보여서 자, 여기다가 제가 겨우 와서 잠깐 그 물 준 아이들 옮긴 게 요 유유 공방분에 있는 아이들을 여기다 이렇게 옮겨 놔놓고, 또 요거는요 다나예요. 제가 이거를 하고 싶은데 시간적인 게 너무 부족해 가지고 같은 분 두 개씩 두 개씩이라도 이제는 좀 맞춰줘야 되겠다 하고 요 몇 개 한 줄 <laughs> 한 줄 요렇게, 여기는 예원분 원래 있던 아이들 요렇게 있고요. 아, 추비반이 이렇게 있고, 요 한엽 속록이 진짜 예쁘죠. 색감은 많이 빠졌는데 웃자람이 전혀 없어요. 그런데 베란다에서도 웃자람 없이 겨울을 잘 나고 있어요. 그래서 다육이는 내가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서 더 예뻐지고 안 예뻐지고가 있답니다. 반드시 다육맘님들의 손길이 필요하다는 거, 케어가 분명히 필요해요. 피곤한 일이기도 하겠지만 그래도 이게 좋고 너무 이쁘고 좋아서 하는 거잖아요. 요게 1호 멘토사랍니다. 딸랑 하나 있어요. 지금 멘토사를 하나 더 만들고 싶은데 솔직히 <laughs> 자리가 부족해서 일단은 한 종류의 하나가 있다 하면 저도 안 드리려고 많이 자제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춘맹이고요.
물 먹고 나니까 아주 그냥 빨간색 잎장이 너무 예쁘죠. 당인도 예쁘고. 자, 레드네블이 요렇게 물이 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베란다에서 조금 못내미들, 요거 엊그저께 제가 보여드린 블랙홀인데요. 잎장이 쫙 벌어지는 것 같아서 공간도 부족하고 해서 이렇게 데려다 놨습니다. 콩분 같은 것도 또 자리를 또 많이 차지하고요. 집에 분갈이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와서 예쁜 모습을 한번 눈에 담고 가려니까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 참 신기하다고 오시는 분들마다 얘기합니다. 수연금인데요. 이렇게 녹빛의 쌩얼이 하나가 있죠. 이런 다육이가 하나씩 또 있죠. 또 하나 있습니다. 제가 볼 때마다 진짜 신기하다고 말씀드리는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이거요. 이웃님들도 그렇고 구독자님들도 오시면 직접 실물을 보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요거요. 진짜 아주 못난이 화분에 앉아 있는데 마리드 금인데요. 완전히 잠에서 깨서 이제 너무 이쁘죠. 초록빛에. 근데 이 얼굴이 이렇게 전혀 다른 얼굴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처음 봤다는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아주 조그마하니 이렇게 명당 자리에 제일 눈에 띄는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혹시 제가 없더라도 이 아이 보고 싶으면 와서 한번 구경하세요. 진짜 신기하죠. 처음에 이 잎장이 화상을 입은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금의 변이로 이렇게 까만 잎장이 한 몸입니다. 한 몸인데 나머지 색깔이 다 이렇게 핑크한데 얘만 까매요. 요런 게 몇 개 있습니다. 또 하나 있죠. 제가 맨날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아이. 자, 여기도 있죠. 요거 라우톱인데요. 라우톱이 핑크색. 저 아이는요, 원래가 핑크색이었어요. 근데 자라면서 저렇게 초록색으로 변했는데 이 핑크색이 세력이 왕성해지니까 저 아이가 얼굴을 자꾸 저렇게 줄여트린답니다. 이것도 한몸 군생이에요. 다육이를 키우는 매력이 이런 재미가 또 있더라고요. 어떤 분이 이웃님께서 개나리가 예쁘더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요즘 피멍으로 잎장이 분질을 해가지고 엄청 처음에보다 풍성해졌어요. 그런데 이 개나리를 구하기가 너무 어렵다고 요 아이 볼 때마다 탐난다 하고 말씀을 하신답니다. 너무 이쁘죠. 색이 안 들었으면 어때요? 건강하고 예쁘면 괜찮죠. 요것도요. 요게 스피나랍니다. 터치미하고 많이 닮았는데요. 제가 이거 7빛깔 다육 농장에서 데리고 왔거든요. 근데 이거 외두로 왔어요. 외두로 왔는데 요렇게 아가자구를 달더니 요렇게 완전히 한 몸 군생으로, 요거 한 몸이랍니다. 요렇게 만들더라고요. 요렇게 만드는 새에 한 1년도 안 된 것 같아요. 1년 반? 그 정도 되었는데요. 성장 속도가 엄청 빠른데 이 아이가 이 터치미도 그렇고요. 약간 레티지아의 교배종이다 해가지고 그런 성향이 있어서 성장 속도가 빨라서 거의 비슷하죠. 요건 터치미고 요거는 스피나랍니다. 근데 거의 비슷한데 요건 작고 하엽 정리가 좀 안 됐죠. 근데 거의 성향은 비슷한 것 같아요. 요것도 그렇고. 근데 초록빛에 빨간색으로 물들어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가격도 착했던 것 같아요. 근데 외도로 갖고 와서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예쁜 거죠. 자, 이거 보세요. 이것도 베란다에서 제가 자리 잡기 너무 힘들어한다라고 했던 미신류랍니다. 미신류가 원래 그렇더라고요. 요거 말씀을 드릴 때마다 나도 그랬어요 라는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근데 이제 완전히 자리를 잡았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덩치는 키웠는데 성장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있다고 또 구독자님한테 선물 받은 건데 미식류 이렇게 너무 잘 있습니다. 자, 요것도 왜 들어왔는데 이렇게 쌍두로 분지했던 크림티, 제가 매일 말씀드리죠. 이렇게 다육이들이 변화를 줄 때마다 큰 기쁨이 되죠. 물론 잘 안 되고 아픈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건 신입 새로 들어온 드라큘라입니다. 집에 있는 드라큘라가 아주 못생겼어요. 그래서 그 아이를 데려올까 하다가 나중에 자리 바꾸면 하지 하고서 여기다가 분갈이해서 데려다 놓고 오늘 물 먹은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그런데 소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요. 제 짝꿍이 하엽 4시간, 물주기 4시간 <laughs> 완전히 고역살이를 하는 것 같아가지고 미안하고 안쓰럽고, 그래서 오늘 저녁은 맛있는 거 함께 먹으려고 한답니다. 자, 창 밭대기 한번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까요? 엄청나게 컸어요. 제가 며칠 새에 신경 안 쓰고 안 보는 사이에, 자, 이거 보세요. 창의 밭대기가 이제 방이 넘칠 정도로 이렇게 컸답니다. 이제는 제가 키우는 게 아니라 거의 뭐 다육이 아빠가 다 키우죠. 여기 있고, 소도 있네요. 이런 게 있었는지 없었는지 기억도 잘 안 납니다만, 밭대기에서 이렇게 건강하게 크는 모습이 아주 너무 예쁩니다. 국리들 제가 여름 분갈이 열심히 쪼꼬미들, 베란다에서 컸던 쪼꼬미들 분갈이 열심히 했잖아요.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예뻐졌어요. 이게 내년 되면 더 예뻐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시작하면서 다육생활 시작해도 충분히 행복감을 느낄 수 있고, 다육이가 아프고 무너지고 해도 걱정 마세요. 걱정 마시고 건강한 아이들이 훨씬 많으니까 힘내서 하시고요. 그래도 올해는 제가 병치레 안 하고 벌레 안 생기고 또 무름 와서 무너지지 않고 그대로 성장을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서 아주 고맙습니다. 이게 짝꿍 덕분이 거의 50% 70%는 넘는 것 같아요. 너무 기특하죠. 밭대기에 있는 아이들도 녹아서 물차서 한 아이 하나 없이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있다라는 그런 거를 소식으로 오늘 이렇게 전해드린답니다. 이런 아이들 보면서요, 제가 요즘 조금 기운이 없었죠? 기운을 많이 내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마음과 마음이 아프다 하더라도 이렇게 건강한 다육이 보면서 힘내시고 예쁜 모습을 항상 보시면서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짱이맘 이렇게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